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1년 고3 3월 모의고사 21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hile user habit, 이 user habit이란 단어, 사용자 습관이라는 뜻이죠. 그다음에 이거 boon이라고 하는 것은 요긴한 것 이런 뜻, 요긴한 것 이런 얘기예요. While은 여기서 뭐뭐 하는 반면에 이런 의미로 쓰였고요. 사용자 습관이 a boon to companies fortunate enough to generate them, 여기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companies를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형용사가 나오고 enough to예요. 그게 이제 A라고 하면 A 할 만큼 충분한, 충분히 B, 뭐뭐한 이런 뜻이죠. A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 오케이? 예. 사용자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요긴한 것이래요. 이 회사들한테는. 근데 어떤 회사들한테 요긴한 거냐 하면은 이것들을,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이 사용자 습관이 되겠고 이 사용자 습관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운 좋은 회사들한테는 되게 요긴하지만 이런 뜻이요. 자, 그런데 그들의 존재는요. inherently, 본질적으로 이런 뜻이죠. 본질적으로 makes success less likely예요. 요렇게 오형식이요. make A, B가 돼서 A를 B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죠. A를 B하게 만들다. 그러니까 성공을 덜 가능하게 만든다. 이런. For new innovation, 새로운 혁신들과 새로운 기업들 trying to disrupt the status quo. 이 status quo라고 하는 것은 현재 상태예요. 지금 현재 상태를 disrupt이라고 하는 것은 방해하고 무너뜨리는 거예요. 무너뜨리려고 노력하는 이 스타트업들한테는 성공할 가능성을 더 적게 만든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사용자들은요, user들은 어떤 습관을 갖고 있어요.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했었던 어떤 행동 방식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음? 나이키의 흰 색깔 운동화만 신던 사람들은 계속 보통 그런 것들을 살려고, 비슷한 걸 살려고 하죠. 그죠? 그래서 이 사용자 습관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인기가 많고 운 좋은 회사들한테는 상당히 이 사용자 습관이라는 게 좋죠. 예, 하던 대로 그냥 해주면은 계속 우리의 그 제품을 살 테니까. 근데 그것들의 존재는요. 그것들은 이 user들의 습관, 사용자들의 습관이 존재한다는 것은 원래 있던 현재의 상태, 이미 기존의 브랜드들이 만들어놨던 이런 상태를 무너뜨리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스타트업들에게, 혁신 기업들에게는 가능성, 성공의 가능성을 낮춰버린다 이런 얘기죠.
그죠? 사람들의 습관이라는 게 되게 무섭다는 거 알잖아요. 고치기 힘든다는 걸도 알고. 그죠? 예, 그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trying이 좀 어법상 중요해요. 여기는 이제 trying은 startups와 innovations를 꾸며줘요. 뭐뭐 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뜻이니까 trying 알아두시고. 그다음 disrupt은 이제 방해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무너뜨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알겠죠? 네. Less likely 이런 거 다 중요합니다. 첫 문장이 중요해요. The fact is, 사실은 successfully changing long-term user habits is, 여기서는 주어가 changing이 주어가 됩니다. habits 보시면 안 돼요. changing 주어예요. The fact is는 끝난 거예요. 이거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세요. In fact 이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부사처럼. 오케이. 그리고 문장의 시작은 여기서 successfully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주어는 changing, 동사는 is라는 거. 그래서 장기적인 사용자 습관을 변화시키는 것은 exceptionally rare, exceptionally 진짜 엄청나게 드물다 이런 뜻이. exceptionally 엄청나게라는 뜻이. 엄청나게. Altering behavior. 자, 이것도 altering 변화시키는 것, 이게 주어죠. 행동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requires 요구합니다. Not only an understanding of how to persuade people to act, 여기까지 먼저 끊고요. Persuade 때문에 뒤에 to 부정사 나왔다는 것 잡아두셔야 돼요. 이게 persuade A to B. 어떻게 사람들로 하여금 행동하도록 설득할 것인지에 대한 이해 뿐만 아니라 but also necessitate, necessitate가 동사예요. 필요로 한다. Getting them to repeat behavior for long period. 여기도 getting to repeat 중요해요. 일단 necessitate라고 하는 것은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라는 뜻인데 뒤에는 ing를 목적어로 취한 동사입니다. necessitate 뒤에 동사 원형, 아니, ing라는 거 알아두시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getting이 나왔죠. 그래서 get이 사역동사로 쓰이면 뒤에는 to 부정사예요. 그 위에 있는 persuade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persuade to랑 여기 getting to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행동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어떻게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게끔, 행동할 수 있게끔 설득하느냐에 대한 이해를 요구할 뿐만 아니라 또한 되게 오랜 기간 동안, long period, 오랜 기간 동안 그 행동을 반복하도록 사람들을 어떻게 시킬지 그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다음 여기는 뭐냐 하면은 이제 동격인데 이상적으로는 오랜 기간이라고 했죠. 이 오랜 기간이 이상적으로는 그들의 인생의 나머지 저는 죽을 때까지 이란 뜻이죠. 이해가죠? 그들의 인생에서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이것을 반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하다. 이해가시죠? 여기도 이제 어법 중요하고요. 문장 구조 중요하고 그 다음 persuade는 설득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같은 말로 convince 하나 꼭 알아두세요. convince 설득하다. 오케이.
자, 그 다음 companies that succeed in building habit forming business are, 여기도 주어 동사 잡아두시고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가 companies, 동사가 that, 아, are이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습관을 형성하는 사업을 만드는데 성공한 기업들은요, are often associated with, 뭐뭐와 연관되어 있다. Game changing, widely successful innovation. Game change라는 거는 뭐냐면 판도를 바꾸다 이런 뜻이. 판을 바꾸다. 그 다음에 크게 성공적인 혁신. 이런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습관 형성을, 사람들의 습관 형성을 바꿔버린다는 건 진짜 엄청난 성공을, 판도를 바꿔버렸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 다음 여기 빌딩 대신에 establishing 뭐 이런 걸로도 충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알아두시고. 자, 그러나 but like any discipline, 여기서 discipline은 분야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다른 어떤 분야와 마찬가지로 habit design, 습관 설계는요, has rules, 규칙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규칙이냐면 that define and explain, 규정하고 설명하는 규칙이에요. 규정하고 설명하는 규칙. 왜 어떤 상품들은 어떤 삶을 변경시키는지, 반면에 다른 상품들은 그렇지 않는지. 여기 do not도 좀 알아두세요. 앞에 나와 있는 change를 받았기 때문에, 일반 동사를 받았기 때문에 do예요. are이 아닙니다. 이렇게. 자, 규칙이 있습니다. 자, 그 규칙들 중에 하나는 새로운 행동들은요, have a short half-life예요. 그러니까 짧은 반감기를 가지고 있다. 이게 봐봐요. As our minds tend to return to our old ways of thinking and doing. 우리의 생각은요, 우리의 그 마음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as 뭐뭐 하기 때문에 우리의 옛날 습관, 옛날에 생각하고 행동했었던 오래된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반감기가 짧습니다. 실험들은 보여준대요. 뭐라고? Lab animals. 실험실에 있는 동물들은 여기서 이렇게 끊어야 되겠네요. 동사가 이렇게 되겠네요. animals가 주어, tend가 동사. habituated는 앞에 나와 있는 animals를 꾸며주겠네요. habituated라고 하는 것은요, 습관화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네, 그러니까 그 습관화되어 있는 건 익숙해진 거죠. 새로운 환경에 습관화되어 있는 동물들은요, tend to regress. regress는요, 퇴보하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return이에요. return. To their first learned behaviors and over time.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이 처음에 배웠던, 학습했던 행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to borrow a term from accounting, accounting 회계니까 회계로부터 용어를 빌리자면 이런 뜻이죠. 용어를 빌리자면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ILFO다. Last in, first out이다. 그러니까 last in, 마지막으로 들어온 게 first out, 처음으로 나간다 이거죠. 그래서 그만큼 이 습관화 한다는 거, 어떤 회사가 판도를 바꾸고 습관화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여기 조금 말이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좀 읽어볼 게 있어요. 어법은 이런 거 주어 동사 잡는 거, 이 부분 어법 중요하고 이런 데도 어법 중요하죠. 어법은 이제 제가 노란색 표시해두는 부분 잡아두시면 되겠고 내용적인 측면을 좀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단어가 또 단어도 제가 몇 개 써드렸죠. 단어도 좀 기억하시고. 오케이, 네, 거기까지 21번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